일로와 올마이트 이 자식 보내버리겠다. 오 잠깐만, 올마이트 꽂혔어. <laughs>
しかし人間と思っております。
아니 올마이트식 도계자. 근데 사실 폼 체인지 하면은 그랜절도 가능하지 않을까? 올마이트도 그랜절은 참았네. 빠바빠빠빠바빠빠빠바빠. 하! 나의 히어로 원즈 저스티스 2. 자, 오늘 게임은 나의 히어로 원즈 저스티스 2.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요즘 4기를 방영하고 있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라는 애니메이션을 원작으로 한 그런 게임인데요. 저번에 원즈 저스티스 1이 나왔었고 이번에 2가 나왔다고 하는데 얼마나 어떻게 더 잘 만들어졌는지 저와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죠. 갑시다. Let's get it! 시작의 끝, 끝의 시작. 엉엉 오르마이토.
だというのに、これから私は君の育成に専念していく。
암튼 미도리야로 인해 올마이트의 시대는 끝났다.
뭐야? 緑谷少年、
아니, 오르마이트가 직접 가르쳐주네?
すべての
알겠습니다. <laughs> 미도리야가 올마이트 때리는 장면. 애니로선 있을 수 없는 장면이죠.
맞습니다.
일로와 올마이트 이 자식 보내버리겠다. 오 잠깐만, 올마이트 꽂혔어. <laughs> 빡빡빡. 와, 올마이트 완전 봐주고 있어. 빠샤 빠샤. 올마이트를 패버린 미도리야. 세레모니 좋고.
無数にも無限にもある未来の中選ばれた。
저 머리카락 하나 주면은 개성 이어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올마이트 탈모 오면 어떡해요? 아, 본인의 의지가 있어야 개성을 이어받을 수 있구나. 하긴 탈모로 자기 DNA를 넘겨주긴 좀 그렇지.
もう大丈夫。私が来た。
이야, 애니메이션은 되게 잘 그려놨네.
아주 좋아.
플러스 울트라! 오! 이야! 액션씬 좋고. 자, 두 개 채웠다. 받아라, 플러스 울트라 2! 오! 와, 스승 그딴 거 없죠? 야, 올마이트 몸도 안 좋은데. 와, 진텐으로 죽탱이 날림. 빠샤 빠샤 빠.
クールなのか。
아, 연출 좋아.
した俺たちは上の句から半日以上かけ て家路をたどっ た。
아, 바쿠고를 구출한 이후부터 스토리가 시작이라면은 4기 내용을 만들었나 보다.
オールマイ
<laughs> 아니, 헬스장을 아주 불태워버렸네? 오! 아들을 태우다니! 아들 공격! 아버지 좀 맞읍시다! 넘버2 아버지를 그냥 때려버리는 아들. 이 자식! 불과 얼음의 효도!
これから勢力
아버지 말이 좀 많으십니다.
抑圧がなくなろうとしている。
아버지를 한 대쯤은 패고 싶었어. 빠! 죄송합니다, 아버지. 이게 아버지가 까불어.
クソ親父 はいつも通り一方的に話す。
여러 가지 의미로 불속성 효자.
オールマイトが。
올마이트 멸치폼. 아니 근데 튜토리얼에 한 번씩 전투 들어있던데 미도리야 엄마랑 미도리야랑 싸울 줄 알았는데 아니네?
뭔 개소리야! 僕はヒーローになるから。
しかし人間と思っております。
아니 올마이트식 도계자. 도계자 할 때 폼 체인지하고 한다. 엄청난 진심이 느껴져. 근데 사실 폼 체인지 하면은 그랜절도 가능하지 않을까? 올마이트도 그랜절은 참았네.
元気にいけないです。
아, <laughs> 갑자기? 무슨 내용이야 이거. 아, 그냥 기분 나쁘니까 맞아 이 자식. 어? 자식이. 와, 뭐야. 아래쪽에 감각이 없겠는데 이 정도면. 프로스 울트라. 와, 개쎄 바꾸고. 역시 재능충. 빠빠빠 빠 불태우기. 으아, 고자라니.
こっちも気分悪いんだ。
삥 뜯은 거야?
てにバカさらせ。
아니 이거 동급생 삥 뜯어가지고 자기랑 가장 친한 친구한테 돈 줬네?
もう時には必要か。
인성. 선생님이 저런 촌극은 필요하다고 하는 게 말이 되냐?
쓰레기다.
스토리 모드는 진짜 말 그대로 애니메이션이네요. 미션부터 들어보도록 하죠. 예행 연습 들어가 봅시다. 미션 스타트. 야, 혼자서 사이드킥 있는 애들을 이겨야 돼?
僕らしさだ。
원포올 슈스타일. 어, 뭐야, 코스튬까지 하고 왔어. 자식이. 빠빠빠 빠빠. 야, 도망가지마. 맞서 싸워. 척척척.
하게 만들어주지.
그렇지. 가드 파괴해버리고. 자식이. 이봐 키리시마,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학교 앞으로 따라와.
옥상 올라와.
미안하지만 죽어줘야겠어. 미션 클리어. 자, 그럼 스카우트 한번 해볼까? 지금 구매 가능한 애들 중에서는 밀리오. 일단 박멸 작전 한번 해보자. 아니 이거 빌런 연합이랑 다 뜨네? 얀데레녀. 어어 야, 역시 칼 앞에 장사 없지. 그냥 죽어버려. 아, 체력이 없네. 회복이 안 되니까 난이도가 높구나. 도와줘 미도리야. 미도리야 이 자식 왜 도움이 안 돼. 야야야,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졌다리. Customize 한번 들어가 볼까? 오, 다른 애들도 볼 수 있어. 하도 내지레 누.
이게 코스튬의 완성이야. 이게 완성이야.
징그러!
와, 바쿠고는 진짜 다 구리다. 포즈가 문제인가? 좀 똑바로 서 있으면 안 되니?
그건 안 돼.
아케이드 모드. 뭐 잠깐만, 캐릭터를 고르면 돼? 당연히 이걸로 골라야지. 아니, 원포올 풀카울 이즈쿠를 쓸 수 있다고?
笑顔を取り戻せ。
와우! 원포올 풀카울 100%. 자, 얼마나 센지 보자. 뭐 밸런스는 그냥 거기서 거긴데? 사실 이거 엄청 세야 되거든요? 설정상 학교 날라갔다. 도와줘요, 엔데버. 아들 훈육. 지금이다! 플러스 울트라 2! 그렇지! 우휴! 짝! 빠바빠빠빠바빠빠빠바빠!
뚝배기.
동급생 죽여버리기! <laughs> 이 정도면 죽었겠다, 야. 올포원이랑 싸운다. 사실상 최종 보스. 야, 원포올 100%라서 그래도 싸울만해. 아! 아! <laughs> 북두 백렬권이냐고. 올포원 죽어버려라. 와, 빡셌다. 하지만 나 100%야, 바쿠고. 네가 알던 내가 아니야. 야, 친구야, 너가 너무 약해서 그냥 보내줄게. <laughs> 이걸 맞네? 한번 맞아보자고.
뚝배기.
바쿠고 죽탱이. 토도로키랑 바쿠고 사망. 솔직히 올마이트 한번 해봐야죠.
훌륭한 판단의 표본이로군.
우리가 훈육해줄게. 와, 올마이트. 야, <laughs> 세다는 게 느껴진다. 묵직하다, 묵직해. 두다다다다다다다 쫙. 자, 그럼 가볼까? 진심으로 간다. 와! <laughs> 이거지! <laughs> 올마이트 웃으면서 맞네. 미소를 잃지 않는다. 그럼 이제 죽자고! 네트워크 한번 들어는 가봅시다. 야, 랭겜 바로 시작해! 저 신참 히어로예요. 쟤는 빌런을 골랐네? 코스튬하고 온 나의 미도리야. 어! 벌써 고인물이냐? 와, 이 자식 뭐야? 너무 잘하잖아. 벌써 콤보 만들어서 하고 있어. 개고수야, 개고수. 와, 콤보 활용 쩔어. 진짜 빌런 인정한다. 랭맨은 너무 버겁다. 프리 매치. 얘라면 해볼 법한 것 같아. 내가 선빵 때리기. 빠빠. 헬멧 쓰고 있는 게 접니다. 와, 개 헷갈려. 제발. 그렇지. 나 맞았어. 안 돼.
아! 아, 개 아파.
쭈빼기.
나도 일단 필살기. 오, 이걸 맞았어. <laughs> 설마. 설마. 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 내가 졌다. 오케이, 잘 들어가고 있어. 자, 이제 그만 죽어버려. 충분히 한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합시다. 재밌었다. 자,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원즈 저스티스 2. 오늘 처음부터 이 게임에 있는 모든 컨텐츠를 한번 즐겨봤는데요. 나름대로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를 원작으로 해서 그런지 그 애니메이션을 봤다면 충분히 재미있을 만한 요소들이 많다고 생각이 되고요. 뭐 저는 애니 요즘 재밌게 보고 있어서 나름 괜찮게 플레이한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의 게임 나의 히어로 원즈 저스티스 2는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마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
바이바이.